또 흥미로운 내용이 많아요. 제가 이건 제, 제 사례인데 제가 이제 어떤 아파트에 청약을 들어갔어요.
음, 예, 예.
그래서 가계약금을 냈어요.
음, 가계약.
가계약금, 그냥 계약금, 어. 계약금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오백만 원 이런 가계약, 그 분양하는 아파트에 그걸 냈는데 딱 내자마자 다음날 아차 싶은 거예요.
음, 가계약. 예. 음, 왜?
이게, 아, 이게 내가 집값이 오를 거라고 베팅을 한 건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
음, 음,
그 사자마자 하루 만에 약간 아, 물렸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야, 물렸다.
예, 근데 제가 그때 아, 이걸 너무 취소하고 싶은데 그냥 오백을 버리고 싶었는데, 예.
가계약금을. 아,
근데 못 버리, 그러니까 이, 그 계약서에 계약금 냈으면 너는 계약을 이행해야 된다 이런 문구를 봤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렇죠.
그 분양 계약서에.
그렇죠. 예.
이거 어때요? 이거 오백만 원 제가 버리고 이거 계약 취소 요구 가능해요?
어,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가계약금이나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이 돼요. 우리 법적으로.
음,
그래서 중도금 내기 전까지는 가계약금 혹은 계약금을 포기하면 내가 계약 그냥 물릴 수 있는 거죠.
음, 음. 근데 분양 계약서에는 보니까 계약금 십 퍼센트 내면은, 아, 그렇지.
예, 예.
계약금 십 퍼센트는 날릴 수 있어.
날릴 수 있어.
어. 단, 가계약금은요. 그러니까 그 정분양계약서에 내가 어떤 청약에 대한 증거로 오백만 원을 내가 제 기억으로 넣었던 건데, 그 오백만 원을 낸 순간 너는 계약금 십 퍼센트 납부 의무가 생겨, 생긴다라고 저는 봤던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렇죠. 보통 이제 계약금의 일부로서 가계약금을 내는 경우가 많고, 그 계약서에 명시가 돼 있다면, 뭐, 예, 계약금으로 봐야 되겠죠.
음, 음, 음. 돼 있다면, 돼 있다면.
계약금의 성격이다.
그러면 저는 가계약금 오백 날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십 퍼센트까지 다 내고 이 계약을 취소해야 된다고요?
음, 그건 이제 계약서에 구체적으로 규정된 걸 봐야 되는데, 일단 원칙은 규정이 돼 있으면 뭐 추가적으로 계약금을 더 납부를 해서 십 퍼센트만큼 내가 물어줘야 될 수도 있지만, 통상적인 경우는 이제 뭐 이미 낸 부분, 낸 부분만 포기하는 게 이제 일반적이고요.
음. 규정이 만약에 돼 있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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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렇게 가계약 부분을 계약서에 기재하는 경우도 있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음, 음. 아, 회피 그거였어요.
근데 가계약에 대해서 어, 특별한 합의가 없는 경우, 계약서에 없는 경우 이런, 이런 분쟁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음, 음, 음,
작년 말에 일 심 법원에서 나온 판결은 어쨌든 가계약도 계약의 효력이 있다.
음, 음,
따라서 어, 내가 냈는데 마음이 달라졌다.
음, 음.
그 돈 그대로 돌려달라. 이건 안 된다는 판결은 명확하게 났습니다.
아, 그럼 그거.
계약금을 냈는데 너무 오르니까 내 입장에서 중도금 빨리 싸고 계약 취소를 못하게 하고 싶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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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가능하냐? 이걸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요즘.
그러니까 중도금을 먼저 쏘고,
그러니까 계약금을 냈는데 계약금을 냈는데 계속 너무 오르니까
음, 음,
음, 이거를 상대방 매도인이 취소할까봐 내가 중도금 실제보다 빨리 쏜 거지.
음. 아, 기- 그 매매계약서에는 중도금이 뭐 십이월 십오일에 쏘기로 했는데 오늘이 십일월 뭐 십팔일이었는데 그냥 한 달 먼저 쏴버린 거야.
예, 있는데, 음, 음, 그렇죠. 한 달 먼저 싸버리고.
어. 그러면 그러면 중도금은 내는 순간 사실 계약은 거의 완전해지잖아요.
그러면 중도금을 내면, 중도금 내면 계약 해제를 못 하는 거죠.
어, 못하니까.
예, 그런 질문을 요즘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어, 그거 신기하네. 중도금 미리 쏘기 일종의 초식이야.
예. 자, 그렇습니다.
내가 볼 때 굉장히 그 고수들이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이거는 어, 그렇습니다. 생활에 이거 굉장히 그, 어, 굉장히 중요한 팁이고요.
중, 이거 중요해 보여요. 예.
예. 일단,
음,
중도금을 쏘면 계약 해지는 더 이상 안 됩니다.
음.
해제가 안 돼요. 그걸 많이 아시죠?
근데 나는, 어, 그렇지. 근데 정해진 날짜보다 내가 먼저 쏜 거 아니야?
예.
나는 이 계약을 묶기 위해서.
그렇죠. 예. 그런 경우는 우리 판례는 원칙적으로 가능하다.
음, 음.
중도금 먼저 쏘는 거 가능하다. 그러면 중도금 납입이 된 걸로 봐서 더 이상 계약 해제를 할 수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지금, 지금 보고 계시죠? 이거 보신 분들 중에 지금 중도금 아직 안 내신 분들 계십니다.
예.
지금 오늘 가서 쏘세요.
예, 바로 쏘세요. 돈이 없으면, 어, 어, 핫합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특히 뭐 부산 이런 데 지금 장난 아니니까.
예.
어. 빨리 쏘세요.
그러니까 뭐, 어, 가급적 돈 마련되면 빨리 쏘는 게 방법이고요.
음. 아, 그렇구나.
다만 판례는 특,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효하다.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특별한 사정이 뭐냐? 그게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매도인 입장에서, 아, 이거 나 계약 물러야 되겠다.
아. 음.
안 되겠다.
음. 음.
이렇게 해지하겠다고 예고를 한 상황에서, 아, 그러면 안 되겠네.
음. 음.
내가 이렇게 중도금 썼다.
쏴.
이런 경우는 안 된다는 거고요.
어.
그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을 원래 날짜 이전에 납입할 수 있고, 그런 경우에는 계약을 매도인은 해지할 수 없다.
음. 음.
이게 중요한 어떤 팁인 거죠.
어. 아,